Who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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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that tryna get up in my groove. Your bitch been the fan while she hitting my jack.
안녕하세요. 조스개러지 조성웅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매장 이전 행사를 하고 있어서 네, 감사한 분들 모시고 술이랑 음식 준비해서 행사하고 있습니다. 많이 들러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블레또 디자이너 장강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뭐 때문에 오셨죠?
아, 조스개러지 이게 저 리뉴얼 오픈했다고 해서 나와봤습니다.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씨엠피의 신동민 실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아, 예, 반갑습니다. 뭘 찍는 거죠, 지금?
그냥 형 자기소개예요.
아, 이상입니다. 네, 가, 가로수길에, 네, 여러 가지 많은 일 놀러 오세요.
알겠습니다.
네.
형네 커피 맛있어요.
맛있지? 파치노 에스프레소 바. 놀러 오세요.
또 갈게요.
안녕하세요. 서경덕입니다. 슬랙바버 구독자 여러분, 저희 준덕 유튜브도 많이 좋아요, 구독
아, 좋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따봉 한번 알려줘요. 안, 나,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녕하세요. 에이디비전 오인철입니다. 어, 태호 씨랑은, 태호 씨가 옛날에 이제 포마드 유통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로 이제 인연이 돼가지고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고.
거의, 거의 한 십 년 됐어요, 그죠?
그죠? 완전 맨 매장 엄청 조그말 때 있었어요. 네. 지금 이제 바버샵 되게 운영하는 거 잘 보고 있고 유튜브도 간혹가다 보고 있습니다. 아, 너무 멋있고.
나중에 형님 뭐 있으면 초대 한번 해주세요. 갈게요.
네.
뭐, 뭐야, 오픈했어?
오픈했냐고요?
어.
몇 년 됐어요.
아, 그래? <laughs> 네, 구독할게. 구독할게. 미안해. 아, 저는 태호의 친한 형이자 어릴 때부터 같이 축구도 하고 또 본의 아니게 일 영역도 많이 겹쳐가지고 태호 처음에 바버샵 할 때부터 다 지켜봤고 모델 할 때부터 다 지켜봤던 맵스라는 매거진을 운영하고 있는 유도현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형님.
네.
고맙습니다.
아, 멋있다.
형 유튜브 채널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아, 근데 우리, 우리 유튜브 채널은 그냥 그 맵스 유튜브 채널인데 공식적으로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고 공식명은 슈퍼맵스라고 그냥 그 남들이 다 아는 일반적인 먹고 그리고 이야기하고 여행하고 이런 거를 포함해서 맵스 관련된 뭐 패션, 문화 이런 컨텐츠들 그리고 뭐 셀럽들 인터뷰 이런 것들도 다 포함되어 있는 그냥 종합 채널이라고 생각하면 돼.
간단하게. 저 보긴 보거든요. 네. 네.
너는 그러면은 그 뭐야, 너 전문적인 거?
뭐 머리적인 것도 하고요.
이런 그쪽 문화 관련? 어,
아니면은 뭐 그냥 제가 제 라이프 스타일.
음, 음,
네. 그러니까 뭐든지 다 저희 관련된 것들 그런 것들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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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근데 근데 내가 어떤 자리에선가 또 어린애들 바버샵 운영하는 애들 얘기 들어보니까 너가 그쪽에서 존나 약간 좀 존중받는 딱 그, 그런 게 있더라.
축구도 마찬가지.
리스펙 받는 영역이 있더라.
아, 진짜요?
걔들이 그런 얘기를 하던데?
십 년 됐죠, 형님.
음, 음,
머리 한 지 십 년 됐어요. 십 년 안 넘었어? 십 년 됐어요. 그러니까 바버만 한 지 십 년 됐어요.
음,
그러니까 뭐 어릴 때부터 미용한 거 치면 훨씬 더 오래됐는데 그거는 다 이제 스킵하고
어, 어, 그래.
한 분야만 한 지 십 년.
매장 멋있어.
근데 모델 중에서도 잘생긴 편이었는데, 야, 너의 선배야?
칭찬.
아니면 스승이야?
저 따지고 보면은 스승이라고 봐야죠.
아, 배웠어?
왜냐면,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 꼭 기술을 배운다고 해서 스승보다는 뭔가 나한테 뭔가 얻, 가르침을 주고 얻은 게 있으면 저는 이제 스승이라고 생각해요.
음, 아, 아,
얘가 잘 되는 이유가 이 겸손해서 그래.
형한테는 배운 게 없는 것 같아, 아직.
나한테?
덕기 형은 그냥 손님이었지.
나한테 나한테 배울 게 뭐가 있어?
아, 형, 얘, 얘한테 가서 머리 잘라요?
얘 아니 얘 있을 때 다 갔었지.
아니요, 아니요.
어, 내가, 나, 나는 머리, 머리가 요모냐 요꼴이라서 너한테 갈 수가 없는 상황이다.
예, 그때 자주 왔죠. 갈 거야? 어디로 갈 거야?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오랜만이다. 너 미, 미국인가 어디 가지 않았어?
미국이요?
아닌가?
미국에 연고지가 없어가지고 한국에서 지금 애들 지금 열심히 키우고 있고.
그래? 너는 뭐 하고 지내, 요즘에? 너 애 낳았어?
뭐? <laughs>
어, 가?
아니, 지금 연락할게요.
어, 어, 어.
형, 같은 학교 다녀요. 딸 같은.
아, 그래.
예.
첫째가 태영이랑 같은 학교.
그러면은 성별도 같아?
네, 맞아요.
니네 애기들 몇 살이야?
저는 여덟 살, 아홉 살.
아홉 살.
아, 대박이다.
예, 이 학년, 일 학년.
어.
둘째가 다섯 살, 저 네 살.
내 애기는 아직도 나- 내가 갖고 있거든. <laughs> 많이.
빨리 이제 하셔야죠. <laughs> 파이팅 하셔야죠.
<laughs> 그렇구나.
아, 빨리 푸시해야죠.
너 요즘에 뭐 하고 지내?
그냥 요즘에 다시 뭐 모델 일도 다시 시작하고
아, 그래? 난 너 모델 진작에 좀 간두지 않았어? 어,
관뒀는데 이제 좀 다시 시작하고 이제 준기랑 같이 좀 유튜브도 좀 소규모로.
어. 아, 그래.
약간
그럼 막 요령껏 하잖아. 난 막 몸으로 하지도 않고. 근데 너는 막 되게 막 부딪히면 세게 하잖아.
어쩔 수 없어.
응, 응.
제이 직업이 축구잖아요. 제 딸이 뭐라는 줄 알아요? 태호 삼촌 축구 선수 아니냐고.
아, 그래.
<laughs> 축구 선수로 알고 있더라고.
<laughs> 맞아. 얘도 약간 축구에 미쳐있지, 거의.
가볼게요.
알았어.
가로수길 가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
가.
가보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어.
가.
네, 갈게요.
갈게요, 저. 네. 그럼 갈게. 어. 건영아, 보자. 어.